안녕하세요 어머니 아버지, 오늘은 힐스테이트 동탄역 센트릭을 설명드리려 합니다. 지하 4층부터 지상 39층 초고층이고 주상복합이라 1층엔 상가 35개 호실이 마련되며 커뮤니티는 GX룸, 골프 연습장, 피트니스, 스크린 골프, 독서실, 미팅룸, 오피스 라운지 등이 있습니다. 경부고속도로 지하화로 먼저 동탄역 주변 4.7km가 먼저 지하화가 되어 자동차 소음으로부터 자유로워지며 그 위로는 공원이 조성됩니다. 또한 동탄역 역에 추가로 GTX가 23년 말 개통이 되며 공원화된 지상엔 유럽에서나 볼 수 있는 트램이라는 지상철이 다니게 되어 동탄역은 버스, 택시, 지하철, 고속철도를 지하에서 모두 탈 수 있으며 롯데백화점과 공원까지 모두 다 지하로 연결이 되는 복합환승센터가 만들어집니다. 동탄역의 완전 호재예요, 호재. 지금 보시는 타입은 84타입이며 방 3개 욕실 2개로 욕실은 욕조나 샤워부스로 무상 교체가 가능합니다. 또한 중문, 전실 시스템 에어컨, 슈드레서, 에어드레서, 삼성 비스포크 냉장고, 인덕션, 식기세척기, 전기오븐, 세라믹 타일이 모두 기본 옵션이랍니다. 전 세대가 판상형 4bay 3bay라 맞통풍과 채광이 매우 우수하게 설계가 되어 있고 환기에 매우 우수합니다. 층고도 2.5m, 우물천장까지 합치면 2.65m라 집이 더 크고 넓어 보이는 효과까지 있습니다. 아파트로 비교하면 24평대 아파트와 같은 크기이며 계약금 10%, 중도금 50%는 입주 26년 3월까지 무이자, 입주 시 잔금 40% 조건입니다. 지금 같은 고금리 시대에 중도금 무이자라니 정말 매력적이지 않나요? 또한 현장 주변이 바로 콤플렉스 비즈니스 단지라서 많은 회사가 들어설 예정으로 수요가 늘어나면 당연 집값 상승으로 이어져 투자로도 매우 매력적인 상품이라 생각합니다. 또한 지금 선착순 프로모션 기간이라고 하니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아 맞다! 전세대 테라스가 서비스 면적으로 들어간다고 하니 서두르세요. 모두 모두 즐겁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